지난 1일 인천아시아드주경기장에서 한국 아시안게임 국가대표팀과 쿠웨이트 아시안게임 국가대표팀 간의 평가전이 진행됐습니다. 2014 인천아시아경기대회 조직위원회와 대한축구협회가 주관한 이번 평가전은 인천아시아드주경기장 개장을 기념하는 첫 번째 행사이자 6만여 명이 입장하게 될 아시안게임 개폐회식을 큰 문제없이 치르기 위한 테스트 이벤트로 추진됐는데요. 조직위원회에서는 이번 평가전을 통해 입장권 신청, 관중 진출입, 경기장 주변 교통대책 및 주차장 운영 방식 등 운영 전반을 점검했습니다. 인접 지하철역과 연계한 셔틀버스를 투입하고 주차 공간을 마련하는 등 관객들의 교통 편의를 위한 배려가 돋보였습니다. 아울러 이날 하프타임 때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온라인 성화봉송 행사인 스마트 토치 릴레이 행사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어느새 인천아시안게임이 100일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남은 기간 대회 마무리 준비에 박차를 가해서 오는 9월 인천아시안게임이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민트TV 뉴스 홍현주입니다. 인천 청소년 노동인권 네트워크와 인천시 청소년회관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알바신고 상담센터가 개소식을 갖고 인천시 청소년회관 1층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청소년 노동은 우리 사회에서 보편적인 노동으로 자리 잡았지만 부정적인 사회적 시각으로 인해 청소년 노동자들의 노동조건 후퇴와 저임금 고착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청소년 알바신고 상담센터는 청소년의 아르바이트 피해 사례 신고 접수와 상담 및 처리를 통해 청소년들의 노동권을 보장하고 지역사회 내 청소년 노동에 대한 긍정적 인식 형성에 기여하고자 설치됐습니다. 이날 개소식에서는 청소년 학부모, 관련 기관 종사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청소년 알바신고 상담센터의 설치 취지 안내와 운영 방향 및 주요 사업 소개, 센터 활성화 방안과 관련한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청소년 알바신고 상담센터가 부당하게 권리를 침해당하는 청소년들을 구제하는 역할을 해냄으로써 미래의 꿈나무인 청소년들이 바람직한 직업 및 진로에 대한 가치관을 함양한 사회인으로 성장하는 데 일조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민트TV 뉴스 홍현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북한이 제17회 인천아시아경기대회에 선수단을 파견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번 북한의 아시안게임 참가가 남북한의 긴장을 해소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며 본 발표를 크게 환영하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신체적, 정신적으로 정보통신에 대한 접근과 활용이 어려운 장애인을 대상으로 정보통신기기 보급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7월 18일까지 우편이나 방문 또는 인터넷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질병치료 목적으로 인천을 방문한 외국인이 10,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지역별 외국인 환자 현황에서 인천은 전년 대비 63.8%의 증가율을 보이며 4위를 기록했습니다. 영국 밴드 카사비안과 일본 록밴드 오렌지렌지 등 11개 팀을 포함한 인천 펜타포트 락페스티벌의 1차 라인업이 발표됐습니다. 오는 8월 송도 달빛축제공원에서 열리는 펜타포트 락페스티벌은 선 예매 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환경부에서는 전국민 대상 환경보전 의식 확산과 생활 속의 실천 의지 유도를 위해 제4회 환경도서 독후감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접수기간은 6월 9일부터 9월 5일까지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스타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주인공입니다. 2014년 9월 19일부터 10월 4일까지 45개국 2만 3천여 명이 참가하는 최고, 최대 규모의 아시아 경기대회. 인천에서 당신만의 아시아를 펼치십시오. Diversity shines here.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 2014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